말씀과 기도 시편 5편 요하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죽게 기도하나이다. 요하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죽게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먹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흘리기를 죽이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다. 요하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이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하천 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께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죽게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요하요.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한같이 은혜로 그를 고의하시리이다 아멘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 이른 아침 가장 먼저 죽게 나아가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하루의 모든 삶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죄와 오만함 행악 거짓말 속임을 미워하고 멀리하여 고룩한 삶으로 죽게 예배드리는 하루이기를 선호합니다. 나아가는 길에 만나는 온수들의 악함, 아첨, 나쁜 말등에 상처 있지 않도록 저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의 홈을 배역함에도 구늘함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인마의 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